예, 녹화 시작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예, 오늘은 예, T5입니다. 그죠? 삼 구죠? 삼 구. 세 가닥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도 양쪽 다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쭉 연결을 할 수 있어요. 잭만 있으면. 그죠? 그래서 여기서 여기다가 이 고정하는 데가 있죠? 이것도 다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책상, 예, 공부하는데 계속 쓰는 곳이에요. T5 진열대도 많고요. 이름이 T5 램프 또는 등기구 같이 한 조로 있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제조사다. T5 안 보이나요? 예, 좀 번졌네. 팔 와트 육천사백 케이, 그죠? 예, 여기는 long T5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와트수 보면 길이는 뭐 다 와트수에 따라 길이가 제각각이고 엘이디도 나와요. 이거 똑같은 등기구인데 이건 고장나서 탈거를 한 겁니다. 예, 그래서 끼는 방법은 이렇게 맞춰야 돼요. 이렇게, 그죠? 양쪽 다 맞추고 이, 이 소켓 부분 여기 껴, 껴는 부분을 일자로 이렇게 여기를 맞춰야 되겠죠? 이렇게 반듯하게 맞추고 들어갔네. 예, 맞추고 위에서부터 위에서부터 그죠? 이렇게 내려서, 그죠? 돌리면 됩니다. 예, 이렇게 같이 해야 되죠. 제가 스마트폰 들고 있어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동시에 동시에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해서 같이 들어갔죠? 이렇게 딱 돌리면 착 탈거됩니다. 딱 장착되고요. 다시 반대로 또 반대로 이렇게 딱 풀리면 이렇게 빠지죠. 여기까지 T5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